네, 안녕하십니까. 승현 컨설턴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재학했던 국민대학교 나와서 국민대학교와 관련된 여러 가지 팁들, 고등학생들이 궁금해야 할 내용들을 재학생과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기대해 주세요.
첫 콘텐츠 국민대학교 편의 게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역사학과 23학번 김정현 학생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대학교 한국역사학과에 재학 중인 23학번 김정인입니다.
정현 학생, 오늘 등굣길은 어떻게 오셨나요?
저는 우선 버스를 타고 수유역까지 온 다음에 4호선 타고 길음역에서 내려서 셔틀 타고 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길음역에서 버스 타고 올라오다가 심하게 데이고 나서 길음역으로 잘 안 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표현 죄송하지만 약간 쪼랩들이 길음역에서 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청와대 쪽 광화문이나 거기는 되게 막히는 경우가 없어서 길음역으로 오면 가끔 막히더라고요. 아침 타임에. 혹시 그러신 적 있으세요?
네, 저 1교시 왔을 때 한번 타봤는데 여기 내부 순환로가 많이 막혀가지고 그때는 좀 피하는 편입니다.
사고 한 번 나면 지각 환청길 간다. 여기랑도 많이 좀 거리가 멀지 않나요? 길음 정릉역 비교해 봤을 때.
아, 길음역이 훨씬 더 멀긴 하죠.
그래도 뭐 기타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은 학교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사그라든 편인 것 같아요, 지금.
그나마 지금 좀 사그라든 편인.
네, 10월 첫째 주까지는 진짜 엄청 심했고요.
엄청 심하죠.
저번 주에도 와,
이게 실제로 보면 이제 에타 같은 데도 막 누가 은행나무 이걸 심었냐고.
네, 매년 올라오고. <laughs>
근데 저 때도 굉장히 심하고 이쪽 길 관련해서는 은행 이슈가 좀 있다.
네, 네, 너무 싫죠.
겨울엔 미끄럽고 뭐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여기 다니면서 이 길 올라갈 때마다 약간 현타 왔거든요.
아, 힘들어서요?
뭐 아침 수업 있거나, 왜냐면 저는 집이 너무 멀어가지고 1시간 통학이었는데 뭔가 현타가 일어났어요.
아, <laughs> 네네네.
약간.
아, 저도 1시간 반 걸리는데요.
와, 진짜 머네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또 싫죠. <laughs>
네. 쌤은 테니스 수업 해본 적 없죠? 나도 안 해봤는데 이 되게 인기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지나가다 보면은 테니스 치는 거 보이더라고요.
공학관 그 one tool 이야기 또 해야겠다. <laughs> 자동차 공학 one tool.
<laughs> 자동차과가 여기 나와가지고 자동차 시뮬레이션 같은 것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때도 많이, 근데 훨씬 좋아졌는데 기계나 이런 거는 역시.
네. 공부하다가 밥 먹으려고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편의점도 있고 해가지고.
맞아. 저는 여기 카페, 옛날에 카페 있어가지고 카페가 약간 드라이브 스루처럼 약간 옛날에 있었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밖에 왜 야외 지금은 이거 다 막아놓고, 그리고 성곡도서관에서 저 옛날에 공부할 때 여기서 애들이랑 배달음식 시켜 먹고 그랬었는데, 성곡도서관에 옛날에 그 멀티미디어실 지금 있어요?
네, 있어요.
아직도 있어?
네.
거기 가서 농땡이 치고 그랬었는데.
<laughs> 선배님 때도 여기 24시간.
아니야, 이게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
요즘에는 해동이라고 해서 여기 들어가면은 공부할 수 있는 장소가 있는데 그 장소가 이제 시험 기간일 때만 24시간 개방을 해주거든요.
응. 아, 여기 이렇게 생겼구나. 옛날에 여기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대학교 네, 공부하는 느낌처럼 만들어가지고.
아, 스터디룸처럼 해놨구나. 와, 되게 잘 돼 있다. 용두리 이거 봄이나 여름에 나오는 거죠, 이거?
분수요?
지금만 안 나오는 거지.
네, 아마 나올 거예요.
우리 때는 막 애들끼리 막 장난친다고 여기 연못 들어가고 그런 거 있었는데 쌤 때는 그런 거 없죠. 뭐 전통이나 이런 거 들은 거.
여기서 뭐 소주를 까서 마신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소주를 까서 마신다? 마시기만 하고 끝이요? 또 이제 북악관에서 제일 답답한 엘리베이터 이야기를.
참 답답하죠.
근데 뭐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네, <laughs> 그냥 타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거 옛날에 없었었는데 뭔가 있는 척하기 좋은 약간 <laughs> 지금 시간에 이렇게 없는 것도 처음 보네요. 이야, 이걸 탑니다. 예, 아무도 없는데 탑니다. 저 8시 한 50분에 와야 되는데 여기 지옥을 느낄 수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그냥 걸어 올라가야 돼요, 그럼?
저는 보통 이런 막힐 걸 예상하고 아예 30분 전에 일찍 와서.
일찍, 그 차라리 일찍 오는 게 낫지. 이거 엘리베이터도 엄청 작아요, 심지어. 몇 명 타지도 못해.
맞아요. 타면 또 안 올라가요. 10,000원 떠가지고.
우와, 변한 게 없네.
유리엘베를 타고 내려가요.
이거 또 여기서 잡히나요?
아, 여긴 안 잡힙니다. 6층으로 내려가야. 유리엘베를 통해서 오늘 날씨를 좀 예측할 수가 있는데 저기 보시면 롯데타워가 보인단 말이죠.
굉장히 좋은, 네. 롯데타워, 오, 롯데타워가 어떻게 여기서 보이지?
그래서 이게 롯데타워가 보이면 오늘 날씨가 좋다.
제가 예전에 들었을 때 강사들 와가지고 강연 듣는 수업을 여기 강의실에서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잠자기 딱 좋았던.
카페 입구.
뭐야, 카페가 있네? 여기 옛날에 다른 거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 때문에 조형관에 처음 또 들어가 보네요.
조용한, 저도 처음 들어가 보거든요.
네.
국민대의
봉 최고학과.
최고다. 예.
진짜 와가지고.
예, 저도 실제로 처음 봤어요. 이제 법학관에 이동을 했고요. 평상시에 이제 국민대 이야기 많이 나올 때 언급되는 게 이제 학식 관련해서 청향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재학생분과 같이 청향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 실제로 청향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청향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laughs> 많이 못 먹습니다.
재학생이 먹기에는 약간 가격대가 15,000원, 2만 원대여가지고 실제로 뭐 어떤지 같이 한번 오늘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좋소.
아, 혹시 저기 날 좋고 할 때 여기 앞에서 뭐 시켜 먹거나 그러진 않아요 요새? 먹어? 옛날에는 우리 때는 여기서 엄청 시켜 먹었거든요.
요런 데서?
그냥 여기서?
네.
그리고 혹시 아세요, 여기 옛날에 축제 여기서 했던 거?
아, 진짜요?
옛날에는 여기서 했어. 좁아 터지게.
오, 축제가 가능해요?
근데 꿀교양 관련 이야기를 할 건데, 학점 잘 나오는 과목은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 국민대에서 조금 특이한 교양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 때 있었던 과목 중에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일단 부모 연습 이라는 수업이랑 북한산 트레일러 아직도 있는 걸로 일단 알고 있어요.
아, 네. 그래요?
이 두 개. 실제로 그냥 가가지고 봉에 올라가서 사진 찍고 보고서 쓰고 이런 거였거든요.
네.
그리고 부모 연습은 남자 여자 이렇게 짝 해서 봉사활동 가서 뭐 하는, 저도 대학교 1학년 때 그 수업을 들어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맞습니다.
점수 따기는 조금 애매했었는데 학생들 사이에서 커플 만드는 수업이다.
아, 진짜요?
그런 과목들 또 있습니다. 스포츠 댄스라는 수업 이야기가 많이 있었고, 저 때 그리고 테니스 운동하고 싶은 학생들한테 꽤나 인기 많았고요.
아, 예. 있습니다.
공연줍기 뭐 이런 수업도 있었던 것 같고, 이름이 공연줍기라고 뭐 그런 수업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재학생분 입장에서는 좀 특이한 교양 수업 혹시 이런 거 있을까요?
어떤, 네. 제가 취창업이라고 그 수업이 되게 학생들한테는 좋은 게 패스 노 패스 과목. 그래서 세 번을 빠져도 패스를 받을 수가 있다. 학생들이 보통 사용을 하는 게 시험 기간 때 공부를 하려고 빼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그 취창업을 한 요일만 잡아놓고 놀러 가자 하면은 빠지고 그냥 놀러 가는 경우도 있고요.
저 때도 그런 비슷한 수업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강좌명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이런 데 보면 이야기 나오는 거 뒤쪽에서 지금 수업을 따로 하고 계시는데 자신 있게 말하기인가?
네네네.
그런 과목도 뭐 추천은 하는데 점수 따기는 잘 모르겠어요. 법학관에서 종합복지관 쪽으로 갈 때 이제 경영관 콘서트에서 또 엘리베이터 타거든요. 약간 국민대학교는 약간 엘리베이터 지옥이지 않나.
네. 근데 또 <laughs> 잘 애용을 하는 편이라 편한 시설이긴 하죠.
엘리베이터가 일단 뭔가 구립니다. 뭔가 계속. 그렇죠. 지금 보시면 이제 날씨 좋으면 이제 국민대에서 저렇게 노상을 까고 있다 애들이 저렇게 이제 자유로운 영혼처럼 있습니다. 스탠드나 여기 단상 변한 게 1도 없더라고요.
아, <laughs> 과거랑 똑같군요.
저 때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습니다. 저는 옛날에 이제 저는 법대 재학을 해가지고 학생들이 수가 많아서 친구들이 기숙사에 많이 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할 거 없으면 기숙사를 간다거나 친구 이제 자취방 가서 이제 한숨 자기 스케일 이런 것도 시전해줬고, 이쪽으로 이 후문으로 바로 이어지는 그 통로 아시죠?
아, <laughs>
기숙사 이렇게 내려가서 이쪽으로 이제 가는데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가는.
근데 일단 이쪽으로 한번. 여기가 옛날에 그 171 차고지가 여기였거든요. 시작점.
아, 진짜요?
여기서 출발했어요. 여기서 이제 타고 이제 했던 171이 이제 경영관 쪽 앞쪽에서 쓰는데 거기서 무조건 내려서 뛰어야 돼요.
아, 오.
여기는 이제 서행하고 뭐 그래가지고 이제 교내 안전 문제 때문에 버스와 PC방은 거의 고학번 형들이 안 가요.
아.
<laughs> 체육관은 가보신 적 있나요?
근데 제가 그 배구 동아리를 한번 그래서 한번 들어봤어요.
아,
그냥 평범한 체육관이었던 것 같아요.
뭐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았던, 예, 그래도 일반적인 체육관이다.
네네. 그래도 넓긴 넓더라고요.
과학관인데 추억이 없습니다.
네.
이게 추억이.
저도 잘 모르는 곳이.
I'm okay. I'm fine. 괜찮아.
카더가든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에스파 뭐 이런 급은 아니니까.
아, 근데 올해가 약간 아이돌보다는 좀 즐길 수 있을 만한 거? 민경훈도 왔고요.
민경훈,
체리필터 왔고, 그리고 박명수 왔는데 이 세 명이 같은 날이었단 말이에요.
박명?
근데 그날 진짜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 축제의 꽃은 이제 여자 아이돌이 이제 오냐 안 오냐의 차이긴 한데 국민대는 항상 뭔가 뭐 이런 표현 죄송한데 S급 아이돌을 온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 <laughs> 작년에 아이들? 여자 아이돌 왔었고, 올해는 여자 아이돌은 트리플 S만 왔었고요.
오, 그러면 뭐 올해는 흑백 요리사만 봐가지고. 오늘 국민대에서 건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에피소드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국민대를 나중에 진학하시고 싶은 학생 학부모님 해당 영상 통해서 많은 정보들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재학생 입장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교 탐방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봤는데 이런 재밌는 이야기들이 국민대 오고 싶은 친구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국민대 컨텐츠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대학은 재학생 대표로 어디 대학을 추천하시는지 이야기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학은 어디가 좋을 것 같습니까?
개인적으로 약간 숭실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대학 탐방 컨텐츠 다음 편은 숭실대로 진행하는 걸로 하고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